성격 급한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한, 얘는 쓰고 진짜 트러블이 안 났어요. 거의 찬양을 했어요. 찬양. 진짜 거품이 진짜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나? 예민한 두피이신 분들은 예, 완전 추천드려요. 근데 용량도 이 정도니까 얼마나 오래 쓰고 얼마나 좋아. 그럼 굳이 하이라이터를 안 해도 되고 입술은 조금 더 커 보이고 회색빛 섞인 블랙, 브라운 이렇게 볼에 발랐을 때 진짜 이뻐요. 이 광 그대로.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입술용템이었어요. 겨울에는 얘 없으면 안 돼, 진짜.
안녕하세요, 뉴리다입니다. 12월 올리브영 아주 큰 세일이 있잖아요. 그걸 위해서 들고 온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사랑인 거 아시죠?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Go! 카테고리별로 들고 왔습니다. 클렌징, 스킨케어, 색조, 헤어 제품까지 이렇게 4개로 들고 왔어요. 첫 번째, 클렌징 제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키스미. 특히 저는 속눈썹 붙이는 것보다는 마스카라를 조금 빡세게 하는 편이긴 해요. 그래서 아이 리무버를 쓰자니 뭔가 눈가 쪽에 주름이 생길 것 같고 해서 쓰고 있는데 성격 급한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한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얘가 보면은 입구가 그냥 이렇게 촘촘하게 되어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하고 쑥 하고 마스카라를 지워주면 끝이에요. 두 번째 추천템은 클렌징 오일입니다. 라시엘르 곡물 클렌징 오일. 이게 조금 호불호가 갈리잖아요. 뭐 여드름 피부에는 뭐 클렌징, 로션, 워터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낫다라고 하는데 세정력이 한 번에 괜찮아지는 건 전 클렌징 오일이라고 생각해요. 밤 타입도 괜찮기는 한데 제가 썼던 밤 타입들은 조금 트러블 유발이 좀 있는 편이라서 얘는 쓰고 진짜 트러블이 안 났어요. 근데 세정력도 너무 좋아. 그래서 제가 항상 마스카라 리무버를 하고 오일로 하면 그냥 말끔하게 아이라인부터 다 지워집니다. 거의 클렌징 영상 때마다 항상 나오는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원래는 이런 통이었는데 리뉴얼이 되면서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완전 추천드려요. 이거 꼭 사세요. 진짜 추천. 그 다음 스킨케어 추천템을 보여드릴게요. 많은 스킨케어 제품들 중에서 첫 번째, 이거는 무조건 꼭 나와야 돼요. 아드망 패드. <laughs> 제가 예전부터 아드망 패드를 진짜 거의 찬양을 했어요. 찬양. 지금도 다 썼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아드망 패드를 살 때 좀 쟁이는 편이에요. 이렇게 두 개나 쟁여놨어요. 얘는 없으면 안 돼. 저한테 진짜 없으면 안 돼. 이거는 건성이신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려요. 근데 다른 피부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저의 생각이 있지만은 진짜 촉촉해요. 저는 이걸로 뭐 팩을 하지는 않고요. 세안하고 나서 1차로 닥토를 해주는 편인데 얘는 진짜 사랑입니다, 여러분.
근데 너무 유명해서 안 써보신 분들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안 써봤다면 진짜 한 번 쓰면 헤어나오질 못한다. 두 번째, 앰플에서는 뚜둥 에스트라 앰플. 이거는 정말 많은 유튜버 분들이 극찬을 했던 것 같아요. 거의 추천하시고 저도 유튜버 분들 영상을 보고 구매를 해서 쓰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얘가 이거를 점성을 보여드릴 수가 없네. <laughs> 다 써가지고. 근데 흔적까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하지만 진정이 좀 잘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얘는 완전 추천드려요. 이게 다들 좋다 좋다 이야기하는 게 겹치는 건 정말 좋은 거예요. 그냥 제 피부에도 너무 괜찮았다. 하지만 요거 하나 단독으로 바르기에는 건성인 저는 조금 아쉬운? 그래서 요거 따로 수분 따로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 두 번째, 저는 건성인데 피부가 너무 건조해요. 땡기는 느낌이 들어요 할 때 바이오더마 한 번, 두 번 영상에서 나왔을 거예요. 이게 완전 물 느낌이거든요. 명칭은 에센스 로션인데 이렇게 그냥 흘러요, 바로. 근데 이게 여름철에는 제가 쓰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날 추워지면은 얘를 엄청 레이어링을 하는 편인데 두세 번 레이어링을 하고 그 다음에 앰플로 넘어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겨울에는 얘 없으면 안 돼요, 진짜. 얘가 이렇게 발랐을 때 바로 산뜻한 느낌은 아니고 뭔가 에센스가 묻어있다라는 느낌은 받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별로 추천을 드리진 않고 이 정도는 괜찮다라고 하시면은 이것도 추천드려요. 일단 꼭 테스트 해보는 걸로. 세 번째, 크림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렇게 두 개입니다. 하나는 바이오더마, 그리고 하나는 밀크터치. 얘 두 개의 느낌은 둘 중에 조금 더 무거운 거는 바이오더마예요. 바이오더마 크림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것도 바이오더마 에센스 이야기할 때랑 똑같이 얘를 추천을 했나? 근데 영상이 몇 번 나왔었어요. 얘는 겨울, 날 추울 때만 쓸 수가 있어요. 왜냐면 조금 되직한 제형이기 때문에 쫀쫀이 아니라 짠짠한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건성이신 분들한테는 완전 추천드려요. 얘가 에센스랑 우리가 촉촉하게 만들고 나중에 그냥 크림으로 보호막을 씌워주는 느낌이잖아요. 바이오더마는 딱 그런 느낌입니다. 여름에 쓰기에는 많이 무거워요. 하지만 지금처럼 날 추울 때, 겨울에 완전 추천드려요. 제가 이제 여름에 괜찮은 크림이 뭐가 있을까 해서 올리브영을 뒤지고 뒤지다가 찾았던 밀크터치 송화크림. 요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입소문템이었어요. 홈페이지로 구매를 했어야 됐나? 그때 당시에는 올리브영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그래가지고 테스트도 못 해보고 하는데 이러고 있다가 올리브영에 입점을 했길래 써봤는데 와, 얘도 진짜 좋아요. 바이오더마보다는 조금은 덜 꾸덕한 느낌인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보습감이 진짜 너무 좋아요.
얘가 흡수가 빨리 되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괄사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밀크터치 송화크림이 맞습니다. 이거 바르고 저는 괄사해주고 그다음에 톡톡톡 하면은 그때 이제 스며들거든요. 그래서 이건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근데 완전 건성이신 분들 빼고는 쭉 겨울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약간 가볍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쓰냐? 밀크터치 같은 경우는 내 피부가 그렇게 건조하지 않아. 왜냐면 에센스를 너무 잘 먹여놨거나 나 트러블 이거 빨리 진정시켜야 돼 할 때에는 밀크터치를 쓰는 편이고, 바이오더마 같은 경우는 그냥 보습감, 미친 보습감을 원할 때에는 바이오더마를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면서 쓰고 있어요. 크림을 찾고 계신다면 밀크터치와 바이오더마 한번 직접 테스트해보고 구매해보세요. 정말 좋아요. 백지야! 저희 강아지가 지금 코를 고고 자고 있어가지고 이 영상에 나올지 모르겠네. 그 다음, 나는 스페셜 케어가 조금 필요하다. 리쥬란. 제가 원래는 리쥬란 주사를 정말 잘 맞고 다녔어요. 근데 솔직히 가격이 너무 사악하잖아요. 너무 비싸. 그래서 집에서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점성은 이런 느낌이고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 앰플을 바르고 디바이스 기기를 사용해서 충분히 먹여준 다음에 크림으로 마무리해주고 자요. 그래서 리쥬란 주사가 잘 맞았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앰플 괜찮아요. 그래서 요것도 추천드린다는 거. 그럼 세 번째 카테고리, 색조. 색조 제품에서 처음에 추천드릴 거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예요. 3호 뮤트 라이브러리. 얘는 지금 제가 메이크업 한 것도 이걸로 했거든요. 너무 잘 만들었어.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습니다. 얘는 뮤트톤한테 정말 추천드려요. 그래서 발색이 너무 진하게 안 돼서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발색이 안 되는 편이냐? 그건 아니거든요. 근데 너무 진한 것도 아니고 너무 연한 것도 아니고 그 중간이라서 정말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뮤트톤 분들에게는 요거 진짜 추천드린다는 거 한번 발색해보세요. 그 다음 올리브영에서 있는 컨실러 중에 추천하는 거는 루나 컨실러. 요거. 이게 예전에 루나 초창기 땐 조금 두꺼운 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바뀌면서 엄청 얇게 발리고 밀착도 엄청 빠르고 잡티들도 어느 정도 잘 잡아주고, 아 컨실러 너무 많아, 아 뭐가 낫지? 라고 하면 루나 진짜. 그래서 루나 컨실러 썼을 때 트러블이 났다거나 아니면은 뭐 다시 익는다거나 그런 느낌은 저는 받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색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올리브영 가서 직접 테스트해보는 걸로.
그 다음 요거 그레이 브라운. 올리브영에 있는 마스카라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다 써본 것 같아요. 다 써봤는데 이게 사람마다 안 번지는 게 있고 또 번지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고정력도 있고 그렇게 했을 때 가성비템으로 진짜 에뛰드 추천드려요. 근데 블랙이랑 브라운 거의 컬러들이 이렇게 두 개가 제일 많이 나오는데 블랙은 제 눈에 하면 너무 좀 화장이 진해 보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근데 브라운을 하면은 뭔가 쿨 톤 화장이랑은 좀 동떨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때 이게 보이더라고요. 그레이 브라운. 이게 컬러가 회색빛 섞인 블랙, 브라운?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웜 톤 화장할 때나 쿨 톤 화장할 때나 두루두루 쓰기가 너무 괜찮았어요. 블랙을 쓰면 좀 화장이 진해 보여요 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하이라이트 글린트 제품들. 글린트는 진짜 재윤님 때문에 처음 알게 됐다가 진짜 그때부터 주구장창. 근데 이게 제가 그때 산 지가 언제가 됐지? 오래됐는데 줄지가 않아요. 줄지가. 제가 다시 구매한 적도 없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이 정도 남았어요. 이게 나오고 그 다음에 스틱이 나왔는데 스틱 같은 경우는 저는 볼 쪽이나 아니면 코끝 요런데 사람마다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으니까 둘 중에 둘 다 뭐 가격이 괜찮으면 같이 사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니면은 뭐 여러분들이 화장하는 게 다 틀리기 때문에 자기 메이크업에 맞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 네 번째 롬앤 제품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melting balm이나 워터 글로스. 처음에 저는 얘네를 입술에 바르려고 구매를 했어요. 그냥 약간 립밤 겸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색상 있게 이렇게 구매했는데 솔직히 저는 이게 약간 입에서는 좀 겉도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한테는 조금 안 맞았어요. 그래서 좀 방치를 하고 있다가 볼에 한번 써볼까? 요즘 물광 메이크업에 빠져서 했는데 볼에 쓰니까 진짜 이뻐요. 제가 그때는 cool tone, warm tone밖에 안 사가지고 이렇게 두 컬러밖에 못 샀지만은 이렇게 볼에 발랐을 때 진짜 이뻐요. 이 광 그대로. melting balm으로 화장을 한 건데 보이시죠? 광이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그래서 이거 진짜 볼에 바르는 걸 <laughs> 추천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말고 저는 세일 때를 기다려가지고 다른 컬러도 사려고요. 만약에 내가 립에 바르려고 구매했는데 별로였다 하시는 분들은 볼에 한번 발라봐요. 그러면 진짜 만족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탕후루 립을 정말 좋아하기도 하고 그다음 제가 윗입술이 밑에 입술보다는 얇은 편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인중에다가 하이라이트를 하는 편이잖아요. 근데 조금 뭐랄까 안 어울린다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인중에 발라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위쪽에 인중.
하이라이터 하는 것처럼. 그럼 굳이 하이라이터를 안 해도 되고 입술은 조금 더 커 보이고, 그래서 저는 이 방법으로 쓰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것도 진짜 추천. 그 다음 마지막 색조 제품에서는 요거 페리페라 아이브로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때 What's in your pouch 편에서 조점장님이 추천을 해주셨던 거였어요. 제가 그전에는 에크머를 정말 잘 쓰고 있었거든요. 대체템이 없나? 근데 아이브로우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조점장님이 저한테 요거를 추천해 주시길래 올리브영 갔는데 진짜 가격이 싸더라고요. 10,000원도 안 넘었던 것 같아. 그래서 구매했는데 일단 눈썹 컬러랑 잘 맞고 그다음 양이 정말 많아요. 근데 단점은 많이 무르다, 약간 지속력이 조금 아쉽다 라고 하는데 이 가격에 이 정도면은 정말 이거를 금발이신 분들도 잘 어울리고 그 다음에 눈썹 좀 밝게 연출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색상, 이게 taupe 베이지거든요. 요거 진짜 추천드린다는 거. 이렇게 하면 색조 제품은 끝이 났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대망의 헤어 제품. 제가 탈색을 정말 오래 했고 여러분들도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끊김도 많고 진짜 이 머릿결 때문에 제가 톤 다운을 한 이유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헤어 제품을 따로 영상을 찍어봐야 되겠다 할 정도로 구매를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일단은 올리브영에서 있는 것들로 추천드리는 거는 첫 번째, 미장센 살롱 텐 샴푸 극손상 모발용. 이게 양도 진짜 많거든요. 이게 몇 밀리지? 990ml다. 얘를 썼을 때 약간 그 탈모 샴푸들의 특징들이 약간 퍼석해지잖아요. 이건 조금 덜 퍼석하기는 한데 샴푸를 두 번을 하는데 그만큼 좀 많이 쓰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 정도 용량에 샴푸도 괜찮아. 가격도 별로 안 비쌌던 것 같아요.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서 얘 진짜 잘 써요. 얘 진짜. 그래서 나는 샴푸를 좀 많이 쓴다, 머리를 좀 잘 감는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요거 진짜 추천드려요. 미장센 제품들이 솔직히 괜찮은 게 엄청 많잖아요. 근데 샴푸 얘 진짜 괜찮습니다. 완전 추천. 얘랑 얘랑 이렇게 둘이 세트가 있거든요. 저는 세트로 샀어요. 에센스 팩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를 그냥 린스 대용으로 쓰고 있어요. 양이 많기 때문에. 저는 트리트먼트랑 린스를 진짜 떡칠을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용량도 이 정도니까 얼마나 오래 쓰고 얼마나 좋아. 그래서 얘네들이 올영 세일할 때 꼭 구매하시길 바래요. 근데 또 중요한 건 머릿결도 엄청 보드라워요. 그 다음 에센스에서 추천드리는 거는 이것도 제가 지금 몇 통째지? 세 통째인가? 제가 진짜 에센스도 정말 많이 써봤는데 얘가 짱인 것 같아요. 일단 신세경님이 이뻐서 뭐 산 것도 있기는 하지만은 얘 쓰고 나서 조금 보드랍다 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얘도 추천드린다는 거. 그 다음에는 너무 유명하죠? 이브로쉐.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샴푸를 먼저 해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두피에만 칙칙칙 마사지를 해주고, 그 다음에 어노브 헤어에만 듬뿍 바르고, 그 다음에 씻고 여기 미장센 린스도 해준 다음에 마무리를 해주면 진짜 머릿결이 부드러워요. 제가 탈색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많이 안 내려가거든요. 근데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유명한 건 다 이유가 있다니까 정말. 그럼 머리를 다 감았어. 이제 말려야지. 말리기 전에 제가 꼭 바르는 거는 일단 얘는 너무 유명하죠? 힐링버드. 머리를 말리기 전에 얘로 엄청 뿌려줘요. 그 다음에 머리를 말려줍니다. 그래서 힐링버드는 진짜 예전부터 유명했잖아요. 유명한 건 다 이유가 있어. 근데 이 두피 앰플 얘 진짜 좋아요. 제가 유명한 두피 앰플들도 써보고 뭐 광고하는 제품들도 써보고 했는데 제 피부도 워낙 예민한데 두피도 피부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예민하고 막 간지럽고 막 너무 그러는 거예요. 하다가 얘를 써봤는데 그런 거 전혀 없고 엄청 시원해요. 예민한 두피이신 분들은 얘 완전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로레알 파리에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Extra Rich Brown, 하나는 All Nude Scent. 이게 같은 건데 얘는 좀 많이 꾸덕한 느낌이고 얘는 좀 가벼운 제품이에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머리 말리고 그럴 때 쓰는 제품이고, 얘 같은 경우는 아침에 고데기를 이렇게 하고 에센스를 발라주거나 할 때 저는 얘를 발라주는 편이에요. 좀 가벼운 제품이다 보니까 뭐 떡지는 그런 느낌도 없고, 그래서 얘네 두 개 이렇게 추천드린다는 거. 그다음 대망의 마지막 바디워시. 얘를 넣을까 말까 진짜 고민했는데 아 얘는 무조건 넣어야 되겠더라고요. 바로 스킨유 이노센트 오드 플로럴 샤워젤. 얘는 진짜 거품이 진짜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나? 라고 할 정도로 부드러워요. 제가 그 전에 바디워시들을 몇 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걔네들도 괜찮았는데 걔네들은 거품이 목적이 아니었고 향의 목적이었는데 얘는 향도 뭐 괜찮긴 한데 거기에 애들에 비해서는 향이 못 따라가지만은 거품에 좀 더 초점을 준 제품인 것 같아요. 얘를 딱 바르면 그냥 저는 예전에 제가 등드름이나 가드름이 좀 심했던 편이어가지고 그때부터 바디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자막에 적어드릴게요. 아무튼 이거를 써서 사용했는데 요즘은 손으로 저는 무조건 바디워시로 거품을 내서 다 바르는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거품이 너무 부드러워요. 아 진짜 얘는 너무 좋아요. 그냥 씻을 때 기분이 좋다라고 해야 되나? 근데 안 좋은 건 가격이 조금 사악하다. 솔직히 바디워시가 비싼 돈을 주면서 구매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때 이거를 이렇게 샀거든요. 50% 라스트 픽.
일대 구매를 해서 원래 가격보다 엄청 할인된 가격, 거의 반값에 주고 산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원래 돈으로는 절대 못 살 것 같고 <laughs> 세일할 때 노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올리브영 추천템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추천드린 제품들 정말 트러블도 안 났고요. 제 피부에 뭐 예민하게 뭐 그렇게 하는 제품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눈여겨봤다가 올리브영 세일할 때 가격을 보고 확 쟁이시길 바랍니다. 저도 그때 쟁이려고요. <laughs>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슝.